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비에스 보훈방송 뉴스캐스터 박종길입니다. 오늘은 우리 월남 참전 노병들이 생각하는 월남 참전에 대한 공헌, 그리고 부국강병의 주춧돌을 놓은 우리의 공로, 이 문제를 가지고 우리를 월남전에 참전시키게 한 박정희 정부의 월남 참전 비사를 밝힌다. 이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공유를 하면서 방송을 하기로 하겠습니다. 박정희 정부의 월남 파병 비사를 밝힌다. 어떤 비사일까요? 자유대한민국은 미국과 상호방위 조약을 맺었기 때문에 국군을 월남에 파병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미국과 상호방위 조약, 참 이게 엄청난 여러분들 조약인데요. 우리가 월남전에 파병함으로 해서 막대한 여러분 달러를 벌게 되어서 그 자금으로 경제 발전을 이룩할 수 있었다는 것은 누구나 다 인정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베트남전 파병을 통해 막대한 군사적, 경제적 이익을 통한 베트남 특수를 우리는 누렸기 때문에, 누렸기 때문에 오늘의 부국강병의 대한민국을 이룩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잠깐만요. 자, 제가 늘 말씀을 드리는 것이 박종길 TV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여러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정말 이 만 오천 박스 언제 탈출할 것인가, 여러분의 힘입니다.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베트남 파병으로 인한 특수는 한일 국교 정상화 삼십사 년 십일 개월 십사 일 우리가 일제강점기간을 거쳤습니다. 삼십육 년 아니에요. 제가 이거 뭐 몇백 번을 강조했는지 모르겠는데 삼십오 년에도 빠집니다. 삼십사 년 십일 개월 십사 일 만에 우리는 해방을 맞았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우리는 일본의 강점기간에 대한 그 문제, 이것은 왜 제가 여기서 말씀을 드리느냐 할 것 같으면 한일 국교 정상화가 바로 그거예요. 이게 뭐냐?
한일 국교 정상화는 우리가 삼십사 년 십일 개월 십사 일 동안 너희들이 우리나라를 통치했기 때문에, 식민지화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손해배상, 다시 말하면 그거에 대한 책임을 너희들한테 묻고, 책임을 묻고, 그리고 청구 비용을 우리가 이야기한 겁니다. 이게 한일 국교 정상화입니다. 청구 비용과 함께 박정희 대통령의 천구백육십 년대 경제개발 신화를 이끈 쌍두마차가 한일 국교 정상화와 한일 국교 정상화와 베트남 파병, 그래서 쌍두마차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이 베트남 파병을 통한 베트남 특수는 한강의 기적이라는 경제적 신화를 만드는 데 충분 조건이 됐습니다. 베트남 파병은 박정희 대통령의 정치와 경제 이익을 누리고 미국이 생각하기도 전에 이미 먼저 이것을 파병 제의를 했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미국이 생각하기도 전에 미국 의사와 상관없이 파병을 요구했다. 이걸 뭐 시행착오라고 할까요? 아니면 야심찬 기획이라고 할까요? 어쨌든 간에 그것은 우리 대한민국 정부 내부에서 논의가 됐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안보와 경제적 실리라는 두 마리 토끼를 이 기회에 잡아야 되겠다. 잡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베트남 파병은 결과적으로 박정희 대통령이 의도한 거의 모두가 달성된 것이라고 볼 수밖에는 없는데요. 자, 박정희 정부의 월남 파병 비사를 밝힌다. 지금 여러분과 함께 지금 제가 우리의 공헌과 희생 그리고 우리의 예우 문제를 좀 다뤄보려고 하는 거예요. 자, 한국 국방부 공개 자료에 따르면 한국 국방부 공개 자료에 따르면 군사원조 증가분이 십억 달러, 군사원조 증가분이 십억 달러, 미국의 한국군 파월 경비 십억 달러. 자, 이게 여러분 어마어마한 돈이에요. 어마어마한 돈이에요. 베트남 특수 십억 달러, 기술 이전 및 수출 진흥 지원이 총 오십억 달러의 외화 수입이 발생했습니다. 이건요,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어마어마한 여러분 베트남전 뭐야? 여러분 특수 효과입니다.
미국의 일반 회계국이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밝힌 자료를 보면, 예, 한국군의 베트남 파병과 관련해서 미국 정부가 한국에 지불한 돈은 모두 십억 삼천만 달러, 모두 얼마? 십억 삼천만 달러로 추정이 되고요. 미국 국제개발처 에이아이디, 미국 국제개발처도 천구백육십육 년부터 천구백칠십이 년 사이 한국이 베트남에서 벌어들인 외화소득을 총 구억 이천오백만 달러로 추산한다. 야, 구억 이천오백만 달러. 이거 상상할 수 없었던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상상을 초월하는 돈이에요. 이러한 경제적 실리 이외에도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에 일어난 육이오 전쟁에서 막대한 비용과 군사 지원을 한, 군사를 지원한 미국이 사상 처음으로 지원을 받은 한국 정부를 외교적 동반자로 생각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아주 이 미국이 한국을 보기에 진짜 뭐같이 않은 거예요. 그러나 베트남에 파병함으로 해서 우리의 코리아의 위상이 엄청나게 올라가 동반자로 생각했다 이런 얘기예요. 이건 어마어마한 겁니다. 어마어마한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대한민국 정부의 힘이 실리기 시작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당시 베트남 전쟁에 대한 명분이 없었기에 미국의 편에 서서 참전하기를 국제사회는 꺼렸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미국에게 은혜를 갚았던 격이 되었기 때문이다. 우리가 육이오 전쟁 때 대한민국은 세계 지도에서 사라질 뻔했습니다. 그러나 미국과 연합군의 도움으로 대한민국은 기사회생을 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 미국의 은혜를 입었으니 그 은혜를 갚았다는 겁니다. 이런 엄청난 여러분 국가의 이미지가 업그레이드 됐다 이 말씀을 올리는 것입니다. 특히, 특히 중요한 것은 당시 베트남 전쟁에 대한 일반적인 국제사회의 시각이 인종전쟁, 뭐 이 지금 영국에 뛰고 있는 우리 손흥민 선수도 그 인종차별에 대해서 정말 손흥민 선수 생각하는 것보다 어른스럽고 생각하는 것보다 침착하고 생각하는 것보다 매우 아주 화술이 뛰어나다, 대응 능력이 뛰어나다, 좀 그렇게 칭찬하고 싶어요. 이게 왜 나오느냐? 베트남 전쟁에 대한 일반적인 국제사회의 시각이 뭐 인종전쟁이다, 즉 프랑스와 미국의 백인계와 베트남, 중국의 황인계 인종전쟁이라는 불명예를 받았던 것인데, 예, 그, 그러네요. 중국 들어가니까 또 베트남 그렇죠. 이러한 인식을 깨기 위해서는 동양의 국가가, 야, 여러분, 이 동양, 동양의 국가가 미국의 편에 서서 참전할 필요가 있었던 것입니다. 미국이 아주 곤경에 처했거든요. 그 당시에. 어? 우리 월남 갔을 때. 그리고 그 국가는 바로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위상을 여러분 한층 더 고양시키는 계기가 됐다. 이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 이쯤 되면 우리 베트남 참전 영웅 나라가 정말로 섬기고 예우를 하고 제대로 된 대접을 해야 된다. 이걸 내가 또 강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이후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본격적인 베트남 파병을 통해서 미국으로부터 전쟁 물자 및 용역을 제공받았고, 용역을 제공받았고, 또 한국군의 장비 현대화와 장비 현대화, 차관 제공 등의 경제 및 군사 지원을 미국으로부터 약속을 받아냈습니다. 그 전에 박정희 대통령이 미국 가서 케네디 대통령한테 문전박대 당하고 여러분 돌아와서 독일의 간호사 광부 그렇게 해서 종잣돈을 마련했다는 거 아니에요? 불쏘시개 역할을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여러분 잠깐만요. 예, 뭐 제가 늘 말씀드리죠. 우리가 하루라도 하루도 머리 안 감고 못 살잖아. 어? 며칠에 한 번 머리 감을 수는 없잖아. 매일 감잖아. 근데 이 샴푸가 말이지. 샴푸로 머리를 감게 되면 염색이 저절로 된다. 샴푸 플러스 염색. 이게 청담 샴푸예요. 근데 이 청담, 이 스타일의 청담 샴푸가 여러분들 브랜드 값이 어느 정도 되는 줄 아십니까? 이야, 무려 칠백육십억 개가 팔려나갔습니다. 어마어마한 브랜드 값을 가지고 있는 게 청담, 청담, 청, 청담, 청담, 청담 스타일의 샴푸입니다. 청담 샴푸입니다. 자, 샴푸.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이, 아, 우리가 정이 통하는 사람 있잖아. 아이고, 참 보고 싶은 사람 있잖아. 이 사람들에게 우리가 때가 되면 선물하잖아. 뭐 생일 선물도 좋고, 졸업 선물도 좋고, 뭐 설 선물도 좋고, 추석 선물도 좋고. 이거 국가유공자 시계입니다. 열두 시 방향에 대한민국의 상징인 태극기가 여러분 인각되어 있고, 여섯 시 방향에 국가유공자 마크가 여러분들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월남 갈 때 여덟 개 부대가 파병되잖아요. 여덟 개 부대. 주월사를 비롯해서 청룡, 맹호, 백마, 비둘기, 은마, 십자성.
그리고 여러분 은마 여덟 개 부대. 그때 그 시절 우리는 세계 자유와 평화를 위해서 우리는 베트남 전쟁에 참전했고 우리와 같이 생사고락을 같이 했던 전우들의 모습을 이 국가유공자 시계를 통해서 우리는 추억의 저수지를, 기억의 저수지를 노닌다. 참 우리한테 안성맞춤 선물이고 우리에게 딱 맞는 선물이다. 안성맞춤이다. 이게 국가유공자 시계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뭐 잘 알다시피 오늘날의 시대를 뭐 백세 시대라고 그러잖아요. 옛날 조선 왕들은 평균 수명이 마흔일곱이었어요. 사십칠 세. 응? 사십칠 세. 근데 이게 아이고 아이고 이거 뭐요? 예, 에너지의 아주 산실이라고 하는 요 물개. 아, 그렇죠? 예. 이 우리에게 기를 보충시켜주는 것. 아니 뭐 자동차도 연식이 오래되면 고장나듯이 우리도 이제 어? 이 특히 이제 고엽제 질환자 아니야. 그래서 요 지금 기를 보충시켜주는 것, 신기하다, 신기환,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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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환. 예, 센 남자, 강한 남자. 아니 뭐 하루 저녁에도 말이지 대여섯 번 여러 번 소변 보려고 일어나면 숙면 못 하잖아. 그래서 지구력 싱싱, 전립선 싱싱. 예, 남자를 위해서 태어난 건 남자한테 정말 정말 좋은데 방송이기 때문에 제가 더 이상 말을 못해. 뭐라고 이름이? 여러분 신기환, 신기하다, 신기환. 요거 잠깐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고요. 그런데 작년 한 해는 우리에게 아주 뜨거운 핫 이슈가 있어서 뜨거운 감자, 이게 뭐냐? 제복의 영웅. 이 제복 군장물입니다. 이 나라에서 주는 거는 뭐 상의 한 벌, 하의 한 벌, 그리고 넥타이, 이게 삼 종 세트밖에 안 줘. 그런데 이거 가지고 뭔가 부족해, 뭔가 허전해, 뭔가 빠진 것 같아. 그래서 우리 전용석 사무총장이 개발한 것이 뭐냐? 약장사단, 유공자 배지, 부대 메달, 유공자 벨트, 넥타이 핀, 유공자 메달, 유공자 모자. 이게 칠 종 세트예요. 칠 종. 이거 칠 종 세트. 아우, 이 칠 종 세트 가격이 엄청 비쌀 거 아니야. 그런데 이 전용석 사무총장이 아주 마음이 여린 분이에요. 이분이 그 고향이 충청남도, 내가 알게 홍성으로 알고 있는데, 이 양반이 작년 십이월부터 우리가 빅세일을 한 거예요. 폭탄 세일. 그래서 이거 칠 종 세트 총 팔만 원에 보급을 하고 있는데, 이 삼월 말에 우리가 이제 끝나는 줄 알았더니 전국에서 많은 전우들이 찾아서 사월 뭐 지금 재고가 얼마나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 재고들이 팔만 원에 폭탄 세일을 하고 있다고 하는 말씀을 아울러 드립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내가 설명한 거, 뭐 예를 들어서 국가유공자 시계, 그 다음에 여러분들 신기환, 그 방송에서 내가 못다한 얘기 있다 그러잖아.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 벽시계, 또 여러분들 지금 이야기한 이 지금 이 제복의 군장물, 이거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 알고 싶은 거 상담하셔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우리 전용석 사무총장님 핸드폰이 공일공 칠삼삼이 육삼육삼, 공일공 칠삼삼이 육삼육삼으로 전화하면은 우리 전용석 사무총장께서 친절하게 안내를 해 주실 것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 저와 함께 여러분이 방송을 듣는 내용은 뭐냐? 바로 우리를 월남에 보낸 박정희 정부의 월남 파병 비사를 밝히면서 박정희 대통령은 오 대에서 여러분 육 대 대통령을 역임을 했죠. 그리고 참 대통령 이야기를 하면 우리 윤석열 대통령의 파면 과정을 보면서 마음이 아리고 쓰리다. 그러나 어쩌겠냐고. 어? 이제 육십 일도 안 남은 새롭게 또 대통령을 뽑아야 되는 참 그런 아픈 역사를 또 우리가 또 기록을 하게 되네요. 박정희 정부의 월남 파병 비사는 뭔가, 그 내용을 밝히는 지금 현재 여러 방송을 저와 함께 하고 있다고 하는 말씀을 제가 드리면서, 자, 그러면 이제 조금 더 결론적으로 이야기를 해서 밝혀보면은 우리나라가 본격적인 베트남 파병을 통해서 미국으로부터 전쟁 물자 및 용역을 제공받았고, 또 한국군의 장비 현대화, 그리고 미국으로부터 차관 제공 등 경제 및 군사 지원을 미국으로부터 약속을 받았다는 거예요. 이건요, 어마어마한 우리의 발전된 모습을 보여준다고 할까요? 위상이 여러분들 업그레이드, 상승 효과를 봤다고 할까요? 베트남 파병은 그만큼 조국 근대화의 엄청난 토대를 마련하는 데 결정적인 기여를 했다. 그래서 천구백육십팔 년 말 박정희 정부가 미국의 엠 식스틴, 엠 십육 소총 십만 정 제공 및 공장 건설, 전폭기 열두 개 대대, 전략 공군기지 건설 지원 등을 요청하여 요구 장비의 팔십오 퍼센트 수준을 약속받은 거예요. 이거요, 아주 대단한 대한민국의 국력 신장의 토대를 이룩했다. 이겁니다. 지금 베트남 파병이 그런 거예요. 아주 결정적으로 대한민국을 오늘의 대한민국으로 성장시킨 토대다. 밑거름이다. 이 얘기입니다. 베트남 파병은 이처럼 베트남 특수를 통한 한국 경제의 도약을 가져왔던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으며, 동시에 한국과 미국의 안보 체제가 더욱 강화되는 시너지 효과를 여러분 낼 수 있었던 것이 뭐냐? 베트남 파병입니다. 베트남 파병. 이게 아니었으면 오늘의 대한민국은 존재할 수 없었다. 오늘의 대한민국. 그래서 월남 참전 영웅과 육이오 참전 우리 선배님들을 나라에서 정말로 잘 섬기고 더 정말 공경하고 이분들 예우해야 됩니다. 사실 날이 얼마 안 남았다. 그런 얘기예요. 뿐만 아니라 육이오 전쟁 이후 군사훈련을 통해서 이론적으로 학습하던 것을 베트남 전쟁을 통해 실질적인 전쟁 경험 기회를 전투병들이 체험을 해서 안보에 중요한 역할을 한 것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안보에 중요한 역할을 했다. 우리가 베트남 전쟁 영웅을, 베트남 전쟁 영웅을 누가 이번 장미대선에서 여러분 지금 현재 대통령을 이제 새로 뽑아야 된단 말이야. 이 대통령이 되고자 하는 후보들, 대통령을 내는 정당들, 이 사람들이 우리 베트남 전쟁 영웅 어떻게 예우할 것이냐. 우리가 그렇게도 바라고 원했던 우리 월남 참전 전투 보상금에 대한 것을 어떻게 특별법을 만들어서 정말 우리를 예우하고 우리에게 나라가 진 빚 아니야, 빚. 이거 가, 갚을 정당이 어디고 그 후보가 누군가. 이거를 정말로 이제 큰 눈 뜨고 봐서 우리와 뜻이 부합되는 후보, 우리와 뜻이 맞는 정당의 후보를 뽑아야 되는 아주 중요한 여러분 선거가 목전에 다가왔기 때문에 우리 모두 정말 함께 힘을 합치고 함께 우리의 소원 성취를 이루어내야 돼, 내야만 된다고 하는 박정희 정부의 월남 파병 비사를 밝히면서 우리의 뜻을 관철시키자고 하는 그런 내용의 방송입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